왕관 왜 이렇게 화려하냐? 아, 모자인가 저거? 던전을 만들어? 던전 후보지가 너무 많다고? 아, 저 망치? 어? 그 전설의 망치인가 그거 아니야?
結果は見えていたよ。
아니 근데 유키 귀엽잖아. <laughs> 아, 뭐 어쨌건 간에 따지면 뭐 귀엽지. 귀여운 타입 아닙니까?
よし、次だ。
달려있는 거와 달려있지 않은 거랑은 상관이 없지. 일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
珍しいもんゲット。
排除する。
어. 일곱 마리. 어, 여기도 있네, 이거.
次は。
여기다, 여기다.
これで揃ったな。
애니메이션이나 게임 느낌 나게 찍으면 나름 볼만하다.
戻って報告だな。
거의 진행이 안 됐다고 봐도 무방합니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대략 백 년 정도? <laughs> 아, 저게 설마 그 디엘씨 관련된 내용이야? 아닌가?